하요하요. 아유, 살인
어.
하요 하요.
살인마요 발장님도 하이요. 하요 하요.
뭐
러너님도 하이요.
아.
배우러 왔습니다.
살구님도 하이요.
살구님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살인마 협회 회장.
네, 살구님. 예, 당연히 알죠, 살구님.
예. 우리 살구님이랑 저랑 하다가 좀 배우고 싶어 가지고 이제 사실 등대는 저희가 거의 막 그러니까 살구님은
네.
그쵸, 그쵸.
당연히 마스터고 저는 이제 좀 덕분에 숙지도 많이 돼 가지고 어디 어디 좀 배울 데 없을까 하고.
예, 그쵸. 네. 일단 그 랩이
네.
가르쳐 드리는 거는 인제 당연히 가능한데 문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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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아.
그거 괜찮습니다.
아 저희 아 죽을 각오를 하고.
왜 예, 왜냐하면 랩에는 두 종류의 사람밖에 없습니다.
네. 어.
DLC 고수.
핵고수 아니면 고수.
<laughs> 핵고수와 고수.
핵고수네, 핵고수네.
네.
아. 아 그럴 수 있겠다.
거기는 둘 빼고는 아무도 안 와요.
아. 그러면은 뭐 인체나 아니면은 뭐 그 뭐 리저브는 근데 좀 괜찮나요?
그래서 저도 안 가는 거예요. 예.
갈 만한가요? 그 다인큐로?
맛이 없어요.
그쵸.
맛이 없어요.
예.
맛이 없어.
예, 랩 가는 거는 좋아요.
그러면
랩 가면 뭐 3 인 큐로 가도 뭐 좋은데 셋 다 죽을 수 있다는 거.
네.
제가 예전에 저저번 시즌에 다른 스트리머분들이 인제 "랩 좀 알려달라."
네.
해서 5 명이서 갔거든요.
네.
5 명이요?
네. 5 인 큐를 돌렸는데 5 명이 1 명한테 동일하게 초탄 헤드를 맞고 죽었어요.
예. 아 와우.
와우.
핵고수네.
진짜 핵고수네.
네. 핵고수를 만났거든요.
잘 치네. 어.
<laughs>
<laughs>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지.
네.
천재지변이네.
네. 천재지변이 있기 때문에.
천재지변이야.
그럼 어떻게 하실래요? 랩 진짜 한번 가 보실래요? 랩에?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 정도.
그러니까 뭐 1 번 정도는 갈 1 번
예.
예.
정도 갈 만할 것 같아.
예, 그래요.
네.
근데 그거 안 되면은 우리가 이제 다른 데를 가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어.
오키요. 자, 일단 여기서 수습을 좀 하고 사프를 좀 할게요.
네. 네.
네.
일단 알려드릴게요. 인제 O를 2 번 누르면
네.
핑킥을 당했네요.
오.
잠시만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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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조심.
멀리, 멀리,
롱, 롱
뭐야?
멀리.
조심.
아.
아, 이거 죽었다 이거. 사람이에요, 사람. 이거 롱으로 사람이에요.
사람인가 보다.
아, 맞다. 아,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이거 롱으로 사람이 있고요.
그래서 기자는 위험해. 좀 보고 있겠습니다.
아, 저기 있다. 아, 저 죽었어요. 완전 저기 엄폐물 뒤에 숨어 있었네.
와 씨. 야 저 랩이 무서워졌어요.
<laughs>
아니 개무서운데 진짜로?
저는 이래서 안 와요. 왜냐면은 죽을 때는 항상 머리 한 대 맞고 죽으니까.
와 이게 뭐
예 맞아요. 그래서 랩을 진짜 저도 안 하는 이유가 랩을 진짜 하고 싶으면 한 진짜 파산할 생각으로 랩만 파야 돼요.
<gasps> 와.
저도 랩에서 랩 공부한다고 한 30,000,000 루블 정도 썼던 것 같아요, 랩
음.
이야.
익숙해지는데.
아, 억울해.
계속 죽으면서 한 10 판 가서 9 판 죽었던 것 같아요 저도.
저 징크스 못 깼어요. 지금까지 랩에서 머리 한 발에 안 죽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오늘도 못 깼어요.
어. 와.
한 발, 딱 한 발.
아니 저게 어떻게 가능해? 보자마자 바로 그냥 머리를 쏘는 거야?
쪼고 있었겠죠?
쪼고 있었죠 방금은. 저격이니까.
아.
그러니까 방금은 핵이 아니라 그냥 존버.
방금 따라왔네요.
개무섭 진짜 핵고수구나.
그죠. 근데 그걸 따라온 이유가 벨 누르니까. 제가 그래서 벨 누르지 말라고 했던 이유가 그거예요.
아 벨 누르니까 예측하고 그냥 대기하고 있는 거야.
근데 나가는 길에 또 다른 사람이 있었던 거잖아요. 같은 사람 아니죠.
그치.
맞아요. 같은 사람 아니에요. 걔는 못 쐈어요.
예. 그러니까 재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냥.
거기
전자상가인데 전자상가에서 보면 이제 택소랑 1 층에는 택소 그다음에
음.
라스무센.
라스무센 그리고 또 하나는 점원 이렇게 3 군데 있고요. 그다음에 2 층에는 테크라이트 이렇게 총 4 군데랑 그다음에 이데아 쪽 스폰하면 이데아 쪽 사무실 이렇게 5 군데에서 뜨고 나머지 또 짜잘하게 있긴 한데 거의 아 그리고 저기 파워 올리는 곳 이렇게 6 군데 있고 나머지는 짜잘하게 있는데 확률이 좀 낮고.
음. 파워 올리는 곳이 그 전력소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발전기?
전력소.
아.
거기 그 컴퓨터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위에 올려져 있나요?
아니요. 그냥 올려져 있는 거.
아하.
야 이러다 이거 킬라 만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 전자상가를 뛰어다닐 거예요. 그래서 글카를 확인할 거예요.
네.
그러다 보면 분명히 저나 살구님이나 러너님이나 누구 한 명은 죽어요. 이거 어쩔 수가 없어.
그럼 거기서부터 시작.
왜냐면 존버가 너무 많거든.
네.
그 역할 제가 하겠습니다.
아 저도 뛰어다니겠습니다.
네네. 일단 진통제 여기서 먹어주고 여기 꽝 스폰 제일 안 좋은 스폰이에요 여기가 인체에서.
갑시다. 네.
오케이.
애들 다 닦는다는 생각.
진통제 먹어주고
어,
네.
그다음에 이제 뛰어갈게요. 여기서 스폰하면 보통 스폰 킬을 당할 때가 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는데 스폰 킬 당하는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네.
네.
여기서 스태미너 좀 채우고 스태미너 부족하시죠?
네.
총소리가 이멀컴 쪽에서 났고요.
네 났어요. 저 끝에서.
네.
자 뛰실 수 있으면 뛰어주세요. 맨 뒤에 있는 러너님.
네. 네.
아, 맨 뒤에.
러너님이 뛰기 시작하면 저희도 뛸게요. 자, 여기서 나갈 때 오른쪽 스폰 킬 조심.
확인.
오른쪽으로 휠 버튼 누르면서 오른쪽을 보면서 가셔야 돼요.
아, 확인.
뛰는 방향이랑 다르게 휠 버튼으로 머리는 오른쪽.
네. 네.
그러면서 여기서 엄폐 한번 끼고 그다음에 없다고 판단되면 앞에도 엄폐 끼고 이쪽 스폰 있으니까 조심하고 저기 저쪽에 스폰 있어요.
네. 스톰이.
주차장 쪽에.
네.
네.
그다음에 인제 여기를 안으로 들어오면서 여기 주차장에서도 존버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면서
떴다.
저 scav가 뭐 하는데요? 저기 scav가 아니라 킬라일 수도 있어요.
맞아요? 아야, 사람일 것 같은데요?
조심하세요. 연사 쏘던데.
사운드.
연사 박던데 방금?
저 맞았어요, 저.
그 비트탄 빨간색 불빛은 안 보셨죠?
네.
이골렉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아, 이거
아, 있다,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봤다, 봤다, 봤다.
잠깐만. 수류탄으로 좀 밀게요.
씨발, 이거 치료 너무 많이 썼다.
네.
어떡하지? 지혈 잡았어야 되는데?
많이 아파요?
예, 좀 아팠어요. 킬라다, 킬라! 킬라야!
킬라죠. 킬라예요, 킬라.
유우양님, 뒤에, 옆에, 옆에. 그 입구 쪽으로 한 명. 유저. 쪼고 있어요, 제가.
이거 저랑 킬라 잡았어요! 포로 잡았어!
Nice, nice job, nice job.
와, 나 킬라 킬캐 있었는데! 와!
유우양님, 사람
내가
나이스!
있다니까.
잡아버렸어!
사람, 사람, 사람.
와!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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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저 이거 헬멧 퀘스트 납품용이고 나머지는 다 드셔도
사람, 사람.
알았어, 신나서, 아니, 아니, 선생님 신난 거 알겠는데, 사람.
돼요!
선생님.
사람 있다고요?
사람 있대요.
입구에 사람 있다니까? 선생님이 이게 <laughs> 너무 분하셨네.
아, 진짜요? 와, 킬라 잡았어. <laughs> 사람 있다고?
선생님, 올리 입구에 사람.
어디?
지금 여기 입구 사람.
아, 원래 있고.
아, 여기 지금 바로 앞에.
러너님은 어디 가셨어요?
그 입구.
여기 밖에 있어요, 밖에.
아, 밖에 있어요?
저희
지금 원래 입구에 사람 있다고?
네. 네, 그러니까 그 총 쏘는 소리도 들렸고 총 쏠 때
제가 쏜 거예요?
이거 총소리 누구?
제가 쏜 거예요, 제가 쏜 거.
아, 오케이. 뭐 보고 쏘신 거예요?
예, 뭐 머리 같은 거 있어서 한번 쏴봤는데 아니네.
아, 아니에요? 원래 그 들어가지 않고 뭐 여기 존버하고 있어요, 걔?
아니요, 누구랑 싸웠어. 연발로 드르르르 갈겼어.
아, 입구에서 싸웠다고? 아, 뭔 소린가
예, 바로 앞에서, 바로 앞에서.
쌤, 보스 어디 있어요?
했네.
저 명상 좀 보고 싶은데 어디 있어요?
예, 보스 저기 끄트머리 있어요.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는 킬라 잡기 힘든데.
얘죠? 이 새끼죠, 이 새끼.
예, 킬라. 그 오클 갑바니까 갑바도 빼서 입으시고.
이 새끼죠?
보험 처리하시고 갑바 쓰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왜냐면 퀘스트 나 킬라 이거 이번 시즌 잡을 수 있나 했거든. 어디서 나올지 몰라가지고.
네, 저랑 오시니까 행운이 따르죠.
아, 수류탄 한 방에 잡아버리네. 수류탄 좀 수급해야 되겠다.
나이스 샷.
이거 나머지 드셔도 돼요.
아, 이거 드릴까요? 제가 안 먹어도 돼요, 사실.
아니요, 나머지 다 드셔도 돼요. 저 필요 없어요. 섬광 좀 던질게요. 섬광 수류탄.
네.
왜 수류탄 섬광 같은 거는 주우면 연막이랑 다 던져버리는 이유가
네. 아, 연막고. 네,
팀장?
그 힘이 올라가요.
알겠습니다.
힘. 주사 그 수류탄
아,
오케이, 오케이.
던지면.
오케이.
아무튼 다 된 것 같고 파밍 다 하셨어요?
어디 갔지? 예, 다 했어요. 저 치료 좀 하면서 갈게요.
그 탄은 뭐예요? 무슨 탄이었어요? 킬라?
탄 제가 잠깐만요. 이게 확인이
이골릭인가? Alt T 한번 눌러보세요.
처음 봐요.
그 총 들고.
AP63.
AP 6. 아 PP였구나. 그러면 뭐 이길만 했네 싸웠어도.
어디 계세요? 가는 중.
이골릭 들고 있었으면 우리 다 죽을 뻔했어요.
저 구석 여기.
아, 205닉이 그 최종탄이죠.
예.
네 맞아요.
아, 오케이.
예 올라오세요. 아 예 올라오란다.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러너님 저기 계시네.
치료 중.
아직도 치료 중?
네. 아, 아니 아까 저
치료템 안 부족하세요? 치료템 부족하시면 말씀하시고.
네. 아니 보스한테 개처맞았어요, 진짜.
아 지금 치료템 내구도 몇이에요?
아니 내가 줌을 땡겼는데 이 새끼가 뭐지? 이랬는데 갑자기 보보복 쏘더라고.
근데 그거 만약에 이골릭이었으면 죽으셨어요.
와, 어떻게 사셨다. 예, 즉사했겠다.
치료템 내구도 몇이에요?
그니까. 어떤 거 내구도요?
치료템 내구도.
아, 더 먹었어요. 살레와.
아 오케이.
얘가 들고 있어가지고.
자 이제 전자상가 돌 거예요.
아, 그래도 어떻게 살았냐 이걸.
이제 킬라도 없으니까 사람만 조심하면서.
열렸네요. 그거. 띠띠띠 그거.
예 파워 올렸고 나 왜 멈췄어. 자 여기가 일단 전자상가고 글카 한번 찾아보시면 돼요.
아, 여기가
글카 같은 경우는 약간 반짝이게 생겼고 납작하게 테트리스라고 있는 게 있는데 테트리스 기계도 게임기도 나쁘지 않고 70,000원 정도 하니까.
네. 아, 테트리스 알죠. 여기 선반에 뜬다는 거죠?
예.
선생님 없습니다. 가봤습니다.
아, 여기 선반.
하나도 없어요?
네.
자 그러면 이쪽으로 오세요. 아 택소부터 가죠. 근데 택소 아까 사람이 있었다면서요. 뭐 싸우죠 뭐 보이면.
이거 버려야겠다.
아 나 죽으면 안 되는데 킬라 헬멧 두르고 있는데.
아니, 아니, 싸워 죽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탈출하셔도 돼요. 전 상관없어요.
저 이번 판 죽으면 안 되니까 그러면
네.
선봉장으로 보내시죠.
그 퀘스트하러 가죠 퀘스트.
테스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제가 벗어났어요.
이거 러너님 갑바예요?
예, 저 킬라 갑바 입어가지고.
아 이거 내구도 아니 내구란다.
무고.
그 보험 가입하셨어요?
예.
오케이. 그러면 제가 보험 처리해 드릴게요.
달리는 소리.
그 러너님 1 층에 사람 아 죽었어.
어? 어어. 오케이.
아 1 층에 존버 있었어.
진짜 scav를 나는 20레벨까지는 아니다.
참.
한 30레벨까지는 돌려야 되지 않을까요, 쌤? 돈이 막.
그 돈 보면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돈이 필요하면 scav를 좀 돌리고 예 돈이 더 이상 필요 없다 싶을 만큼 그러니까 돈이 필요 없다는 싶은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내가 지금 들고 가는 무장을 잃어버리는 편이 차라리 중고방 아닌 게 낫다.
와, 진짜 이거 너무 달아. 음. 네, 어느 정도예요, 쌤? 그,
유킥 scav는 가방도 랜덤이고 그리고 그 중고방이잖아요.
아, 그럼 예를 들어 제가 라플립이나 이런 거 들고 다닐 정도 되면은 scav 안 돌려도 되는 거고,
네. 그걸 들고 가서 죽어도 상관없는 정도.
상관없는 정도면 한 500만 원 들고 있어야 되나?
그게 맞다고 생각하시면 그러신 거죠.
음.
그러니까 'Scav 돌리는 시간이 아깝다.'라고 느낄 정도.
그러면 계속 돌려야겠네.
만약에 러너님이 한 5,000,000 루블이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라플비 정도는 가서 잃어버려도 된다면서요.
네.
그러면 중고방에 들어가면서 가방도 작은 Scav를 돌리는 게 오히려 시간이 아깝지 않겠어요?
시간이 아깝네. 아, 알겠다.
그쵸.
아, 그만. 저는 한 300만 원쯤 있으면은 scav를 안 돌려야겠다. 대략. 한 그 정도.
그렇죠. 대신에 지금은 인제 퀘스트템 위주로 돌리시는 게 좋아요.
2, 300만 원.
인레이드 템. 예를 들면 가스 애널라이저 찾으러 가기.
아. 아, 그런 거. 쌤은 이렇게 뉴비가 게임하는 거 보면 진짜 귀엽겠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 스트리머 분들 하시는 거 한 번씩 돌아가면서 봐요. '어떻게 하시나.' 하고.
아, 어떻게 하나고요? 쌤, 저 케이스는 이제 뭐 사야 돼요?
예. 케이스는 지금 어지간한 건 다 있으신 것 같고 냉장고, 의료 다 있으신 것 같은데요.
네.
수류탄 상자 있나요?
음. 그거 안 그래도 만들었죠.
아. 그러면 인제 사실상 뭐 탄창 케이스 정도인데 탄창 케이스도 기름으로 만드시면 되잖아요.
네, 탄창 케이스 그죠.
예. 그리고 뭐 무기 케이스는 솔직히 뭐 그 퀘스트를 깨면 줘요.
아.
그래서 무기는 어차피 지금 당장 쓸 거 아니면 짜잘이 쓰레기들은 다 파시는 게 좋아요, 쓰실 거 아니면 무기들은.
아. 아.
지금 보면 막 샷건들도 모아 놓고 막 이것저것 많이 있잖아요.
네. 그냥 팔아버릴게요.
저의 원칙. 내가 쓸 거 아니면 지금 당장 쓸 거 아니면 엄청 비싼 무기 아니면 웬만한 거는 다시 상점에서 살 수 있는 것들은 팔아 버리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플리마켓에서 사면 되니까 필요할 때. 못 사면 그걸 갖고 있어야 되는데 살 수 있으니까.
맞지, 맞지. 오케이. 그 케이스는 어떻게 사요?
독 케이스, 독택 케이스 말하시는 거면 그거 정크 박스에 넣으시면 돼요, 동택.
네. DOC식으로.
그거 그 독택.
네? 네? 아니 그 들고 다니는 거. 어, 아, 저 이따 가야겠다.
아 들고 다니는
짜장면 뿐대요. 지금 먹방하러 가야 돼가지고.
예예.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덕분에 재밌게 잘 배웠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다음에 봬요.
다음에 봬요.
네.
바이오바이오.
바이바이요.
하요하요. 구독, 좋아요 해 주세요.